엄마, 이 언니 등에 피나. 엄청 많이.
쉿, 어서 가자.
안녕. 괜찮아. 난 매일 피랑 부대끼면서 사니까. 지나가던 사람들이 놀라서 구급차를 불러주길 바라는 건 아니겠지? 그래. 집은 어떻게 가려고? 나도 가는 길이니까 같이 가. 개화꽃이네. 지난주부터 피기 시작했어. 그렇긴 해. 향기가 독특한 꽃이라 모르기도 힘들어. 주로 운전해. 걷는 건 가끔. 쌍무지개? 아니, 난 수술 중이었던 것 같아. 음, 어. 동료가 준 거야. 먹고 싶으면 먹어. 그래, 잘 가.
버스가 출발합니다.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정류장은
교수님이요? 교수님은 의과대 세미나에 가셨어요. 몇 시에 돌아온다는 말씀은 안 하셔서 접수처에 물건 놓고 가시면 전해드릴게요.
교통부에서 알려드립니다. 폭우로 인해 도로가 매우 혼잡한 상황이오니 외출 시 이동 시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세요.
캐러멜 바닐라 푸딩 타르트, 솔트 아이스보크 롤, 위니 시드니 밀푀유 케이크. 이렇게 주세요.
바삭바삭한 메이플 크루아상도 새로 나왔는데 드셔보시겠어요?
그것도 하나 주세요.
드시고 가시나요?
네. 비가 많이 오긴 하지. 가까우니까. 가끔 당분을 섭취하는 건 좋은 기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 말로만 하는 약속은 믿을 수 없지. 기왕 들킨 거 공범이 돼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소나기는 금방 지나가니까. 고마워. 마침 잘 됐네.
이건 뭐야? 몇 개 안 남았었는데. 왜? 그러면 지금은 시간 괜찮아? 어제 보내준 사진 잘 봤어. 급한 일 없으면 비가 그칠 때까지 같이 있자. 또 무지개가 뜰 수도 있잖아. 사탕은 다음에 찾아가고.